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림법학원에서 형사법을 강의하게 될 박지용 변호사입니다. 어쨌든 제가 또 처음 들어오다 보니까 또 간략하게 제 소개도 좀 드릴 겸 이제 영상을 좀 찍게 되었는데요. 제가 이제 사회변시를 붙었거든요. 사회변시를 붙어가지고 이제 뭐 법무관까지 포함하면 뭐 한 10년 좀 돼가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강의를 한 지는 한 5년쯤 됐습니다. 주로 노량진, 네, 신림동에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주로 노량진이 제 서식지긴 해요. 노량진 이제 9급 학생 대상으로 수업을 하는데, 어쨌든 그런 사람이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변시 강의를 하러 들어오니까, 사실 여러분 제가 이제 개업 변호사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다가 좀 강의를 해볼까라고 느꼈던 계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사실 뭐 제가 원래는 9급은 뭐 지금 제가 9급에서 엄청 하고 있기는 한데 처음엔 9급이 아니었고 이제 변시를 생각했던 거는 맞아요. 왜 그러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게 조금 솔직한 이야기인데, 저는 여러분 합격을 하고요, 직접 몸으로 수사를 뛰어보고 재판을 뛰어보고 하면서 형사소송법을 이해한 게 되게 많았어요. 솔직히 말하면. 그러니까 그냥 합격은 해야 되니까 어찌어찌 막 외우기도 하고 되게 흐릿하게 머릿속에 남아있는 채로 시험을 봤던 것 같은데, 수사를 해보니까, 재판을 해보니까 이 절차가 이 절차고, 이게 이 뜻이고, 책의 요 내용이 요 내용이고, 증거 동의는 이렇게 하고, 이거를 하면서 되게 많이 깨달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그때 느꼈던 것 중 하나는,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그냥 수업 듣고 다 알았던 건가? 나는 이제 좀 깨닫겠는데, 좀 소위 말하는 뭐 로크로도 가고 뭐 검찰도 붙고 이런 친구들은 그냥 강의만 듣고 알 수도 있는가 보다 느끼긴 했거든요. 근데 사실 이 로스쿨이라고 하는 게 워낙에나 공부를 잘하시는 분들이 다 모이는 거잖아요. 어쨌든 대한민국에서 공부를 제일 잘하시는 분들이 다 속해 있는 집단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뭐 저는 이제 한양대를 나오고 실대 로스쿨 나왔는데, 뭐 저도 뭐 어릴 때야 좀 공부 좀 한다고 했지만 솔직히 여기 들어오면은 공부를 못하는 편이죠, 솔직히 말하면. 그러니까 아주 우수한 인재들이 어떤 평균치를 가지고 있는 집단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어떤 강의 이런 것들이 어쩌면 좀 거기에 맞춰가지고 진행이 되다 보니 나는 어쩌면 좀 그거를 잘 못 따라갔나 라는 생각을 좀 그때 하게 됐어요. 근데 이걸 인정하기 싫은 거야. 솔직히 말하면. 그 생각해보면, 나도 공부하면 다 할 수 있는데, 애들처럼 금방금방 따라갈 수 있는데, 근데 이 템포를 이만큼 저만큼 앞서가고 있는데 사실 나는 이 기초를 쌓지 못했거든. 기초를 쌓지 못했는데 남들 다 따라가는 건 따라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뭔가 되게 텅 빈 채로 속도만 내고 시험은 못 보고 좀 그럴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게 여러분들께 어떻게 와닿을지 모르겠어요. 좀 걱정은 되고, 사실 제가 막 강의를 처음 하는 사람이라면 좀 걱정돼서 말 못했을 것 같아. 근데 뭐 강의 한 5년 되니까 그냥 합니다. 내가 이 로스쿨에 있는 뛰어난 분들만큼 뛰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마주할 수 있는 용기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왜 갑자기 뭐 내 부족한 거 인정하라는가? 그 말하고 싶은 게 아니고, 여기 아까쯤에 주변 사람들은 다 이해하는 것 같아. 난 근데 이해가 안 됐거든, 사실. 그럼 나는 뭐 해봐야 돼요? 더 좀 확인을 해보고 공부를 좀 해봐야 되거든. 근데 그냥 오 하고 그냥 따라가는 거야. 따라가는 거야. 그러니까 남들은 다 이미 소위 말하는 이 판례 기초법리를 바탕으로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가서 복잡한 법리를 막 공부를 하고 있어. 그럼 나도 빨리 뭐 하고 싶어? 빨리 그 복잡한 법리를 공부를 하고 싶거든. 근데 나는 아직 뭐야? 기초 개념이 안 되겠단 말이야. 근데 나는 아직 이해를 못했어 라는 거를 인정하지 않고 나는 이해했어 라고 외면하고 가버리면 또 그냥 뭐예요? 잘 이해가 안 된 채로 또 복잡한 법리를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오 하다가 되게 좀 이상해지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. 제가 했던 느낌이에요. 제 느낌. 제가 공부했던, 제가 지금에 와서, 아, 그리고 좀 또 형법도 제가 지금 강사 생활 4년차, 5년차 하면서 계속 공부하거든요. 계속. 계속 또 책 보고, 책 보고, 재판 나오면 재판 공부하고, 공부하고, 학습 공부 이렇게 안 했어. 했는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뭐예요? 아, 내가 10년 전에 봤던 그 파트를 당연히 10년 전에 당연히 알았다고 이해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되게 잘못 알고 있거나 되게 엉뚱하게 알고 있거나 혹은 몰랐거나 되게 많다고 느끼거든요. 저는 제 스스로. 그래서 제가 이제 주변에 지나가는 말로 항상 얘기합니다. 나 되게 변시 운 좋았던 것 같다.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붙은 것 같다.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. 근데 그게 이제 뭐라는 거야? 아, 때로는 내가 기초 개념을 너무 몰랐던 거 아닌가? 라는 생각 좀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근데 그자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했다는 게 아니야. 여러분들께서 공부 되게 열심히 하는 거 알아요. 공부 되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머릿속에 뭔가 이런저런 법학 지식이나 수험적인 내용이 많이 있는 건 알겠는데 그게 한 번에 착 해지는 느낌이 좀 들어야 되거든요. 제가 막 강의를 하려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공부할 때 있잖아요. 여러분 공부할 때 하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촥 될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그걸 어려운 걸 할 때 확 해지는 게 아니라 때로는 의외의 기초 개념을 할 때, 그러니까 하다못해 여러분 형법에서 사실의 착오, 위법성의 착오도 내가 정말 잘 이해하고 있나? 제가 뭔가 수업 시간에 예시를 드릴 때, 야, 사실의 착오, 위법성 너무 쉬운 거 아니야. 너무 쉬운 건데 의외로 제가 여러분 이거 사실의 착오예요? 법률의 착오 물어보면은 잘 못한다고. 올해 14회 변시 기출도 나왔단 말이에요. 그거 이제 최신판 연결해가지고 풀면 되는 건데, 그래서 의외로 이 기초 개념을 조금만 다듬어 주면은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좀 혼재가 되어 있는 법학적인 지식이 한 번에 확 깨어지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. 있을 거라서 좀 그런 관점에서 우리를 조금 돌아보고 마음은 급하지만, 마음은 급하지고 공부할 건 많지만 그래도 지금 2월달, 3월달이 그나마 좀 시간 좀 여유가 있으니까 이럴 때만이라도 좀 우리가 차분하게 기본적인 이론을 좀 정리했으면 좋겠다. 나는 좀 당부 말씀 조금 드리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도 말했지만 실제로 경험이 있어요. 여러분 실제로 그 로스쿨 2학년 때인가 회사법 수업을 제가 들었었는데 이 교수님께서 뭐 설명을 했어요. 아, 모르겠는 거야. 근데 그 시험 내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녁에 남아가지고 공부를 하는데, 근데 이제 옆에 이제 친구 있었고, 이 친구 똑똑한 이 친구도 연대 나와가 똑똑한 친구여가지고 물어봤거든. 야, 너 이거 이해했냐? 했더니 친구 모르겠대. 아, 모르겠어 그러더라고. 뭐 어떻게 해야 돼? 고민하고 있는데 또 서울대 법대 나온 친구가 있어가지고 동생인데 걔는 이제 뭐 이렇게 밥 먹고 들어오더라고. 야, 넌 이거 이해했냐 물어봤거든. 형들 이거 이해, 형들 이거 이거잖아 그러는 거야. 뭔데? 그랬더니 설명해줘요. 그랬더니 막 나한테 막 설명을 해. 막 그림 그리면서 막 그래프 가면서 이해가 돼. 물어봤지. 야, 너는 이거 원래 알았어? 그러니까 아유, 처음 들었죠 그러더라고. 너 처음 어떻게 알아? 그러니까 아, 뭐 수업 듣고 알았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때 그러니까 인정 받아들이는 거야. 아, 그렇구나. 그러니까 세상에는 그렇게 잘난 친구들이 있어요. 머리가 좋은 친구들이 있어. 근데 내가 그 친구의 템포에 맞추려고 하면 안 돼. 그냥 다른 것 뿐이에요. 대신에 뭐예요? 그러면 변시는 그런 우수한 사람만 붙는 거야. 그런 것도 아니야. 이게 뭐 첫째 들어보는 시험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나는 뭐예요? 그 친구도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. 그 친구가 한 번 보고 이해하는데 나는 뭐예요? 두 번, 세 번 들으면 이해하니까 나는 뭐 하면 되는 거예요? 그냥 두 번, 세 번 하면 된다고. 하면 된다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조금만 뭐예요? 더 성실히 해주면 변시는 뭐다? 다 붙을 수 있는 시험이다. 이 시험이다. 그래서 여기 제가 공부는 꼭 그들만큼 잘하지 않더라도 나의 성실함과 뭐 충실함으로 얼마든지 붙을 수 있고요. 또 두 번째, 그리고 또 변시 공부를 잘한 분들이 이 변호사로서 활동을 잘하냐? 꼭 비례하는 것도 아니에요. 지금 이제 제 주변에 소위 뭐 제시, 삼시로 붙은 친구 형들 많습니다. 더 잘 나가요. 여기 이 변호사 세계에서 제시, 삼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그냥 붙으면 끝이거든요. 붙으면 끝이고, 또 이제 여러분 좀 그런 게 있잖아요. 좀 이렇게 다 그런 건 아니고 일반화하는 건 아니고요. 좀 이렇게 좀 공부는 좀 자기만 알고 좀 이렇게 독하게 하는 분들이 잘 붙잖아. 그리고 좀 마음 착해가지고 주변 잘 챙기고 막 이런 분들은 또 본인 시험이 안 되잖아요. 근데 또 그런 분들 어쨌든 시험이 되면은 이 변호사 역량이라고 좀 해야 될까요? 사업도 잘하시고 수임도 잘하시고 해서 시험이 좀 늦게 되더라도 변호사로서 또 얼마든지 활동 잘하십니다. 잘하십니다. 그래서 사람은 다 뭐예요? 자기 잘나고 좀 부족한 게 있는 거고, 내가 조금 이게 부족하면 이거 좀 좋은 거고 하니까 좀 이야기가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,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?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? 내가 제시 내지는 뭐 삼시, 그러니까 공부한 지가 벌써 한 3년, 4년, 5년쯤 됐으니 나는 어느 정도는 알 거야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인정할 때 오히려 조금 바뀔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성적이 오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야 내가 냉정하게 공부를 처음 하는 사람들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또 기초 개념부터 다져갈 때, 그럴 때 오히려 조금 성적이 좀 잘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좀 조심스럽게 합니다. 제가 아직 뭐 현장에서 학생들을 막 보지를 못해가지고 제가 뭐라고 좀 속단하기 좀 이릅니다만 제가 이제 느껴요. 그래서 뭐 올해 변시에 그게 나왔잖아요. 그 권리행사 방해죄에서 소유자인 아빠가 자기 아들 시켜가지고 임차인의 권리행사를 방해했을 때 정범이 신분이 없기 때문에 권행방이 안 되니까 협의의 공범이 교사가 안 된다라는 그 판례가 있잖아요. 그거 이제 판례의 결론과 비판하라고 나왔잖아요. 아니, 비판이 아니라 공범이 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한번 써보라 라고 했을 때, 그러면 하다못해 제 수업을 듣는 애들은요, 구급인 애들도 와서 물어봐요. 쌤, 이거 뭐 간접 정범 이런 건 안 됩니까? 물어보거든. 교사범이 안 되는 건 알겠는데 뭐 간접 정범 같은 건 되지 않아라고 그 친구도 물어본단 말이야. 그 친구들도. 그러니까 기초 개념, 제가 근데 여러분 9급 애들한테 엄청 어려운 거 하겠어요? 그냥 기초적인 내용만 잘 설명을 해주면 바빠, 바빠. 근데 그렇게 해놓으니까 막 올해 변시에 나왔던 것들에 대해 올해 변시 특징이 뭡니까? 막 판례 입장을 비판하시고 많이 나왔잖아요. 근데 그 친구들도 그냥 기초적인 내용만 잘 쌓고, 이게 되게 기초를 정말 정확하게, 기본적인 내용을 정말 정확하게 잘 쌓고 가니까 사고력이 열려버리면 법리는 자연스럽게 풀립니다. 그래서 내가 조금 뭐 3학년이고 재시고 이래도 내가 좀 기초적인 부분이 부족할 수 있다는 거를 조금 마주해 보고요. 그걸 조금 공부를 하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조금 생각이 들어가지고, 왜냐면 내가 그랬으니까, 내가 정말 뭘 잘 모르고 붙어서 위태위태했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고, 제 강의도 좀 그러한 관점에서 막 여러분들 모시고 변시니까 어려운 거 합시다, 이게 아니라 기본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어려운 내용을 타고 갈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오늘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. 자세한 것들은 또 우리 실제 강의 때 뵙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올해 한번 열심히 해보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